아, 반갑습니다. 뭐야? 톡방에 우리 둘밖에 없습니까? 아, 있다, 있다. Nice! 됐다, 형. 잘, A 다운, A 다운. 형, 프라이 똥튀기, 어? 다운. 할 사람만 하는 건데?
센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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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다운, 다운, 다운. 다운! 형, 고생했어. 아, 반갑습니다.
B B 했다 B 했다 B 했다 B 했다. 빼빼빼빼빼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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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방 아래.
뭐야!
나이스.
뭐야!
A 갔다는 거. 나이스. 이래요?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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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하나 더 다운.
이거
다 다운, 다 다운. 바로 다운.
아, 이거 나왔어?
Nice. 고생했어, 형들. 아, 반갑습니다.
아이.
다운, 다운, 다운.
바로 있지, 바로 있지, 바로 있지.
바로 했지? 오케이!
또 봐. 보고 싶은 데 봐.
오픈 난다.
오른쪽 조심. 바로 있지, 바로 있지, 바로 있지.
아, 놓쳤어, 놓쳤어! 아!
울베, 울베, 울베.
다운!
아, 방패, 방패, 방패.
형, 개구, 개구 있어. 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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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우후! 삐롱, 삐롱 다운, 다 다운.
무섭다, 좀.
뭐야, 얘? 왜 다 걸렀어, 얘? 다 다운?
다운이잖아. 힘들 다운이야.
다 다운. 어디야, 얘?
뭐야?
Nice! 고생했어, 형들. 반갑습니다. 형들, 첫 판은 컨테이너 한번 하는 거 어때?
방패 다운, 방패 다운. 아, 하나 더. 야, 방패, 방패. 왼쪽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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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다운, 다운, 다운.
클클.
서치 다운, 서치 다운, 서치 다운. 그럴 필요가 없지. 반갑습니다. 난간 다운, 난간 다운. 난간 하나 더.
방패, A 방패.
난간 다운.
방패 방패.
방패, 방패,
필 닌자 필
뭐야,
방패, 방패.
머리 닌자 필.
니한테? 왔어, 나도 왔어, 나도 왔어.
아, 거리, 거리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아이고.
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.
안 되지, 안 되지. 삐끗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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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형 내가 방패 먼저 쭉 들어갈 테니까 B 정리해. 종민이 형 납도 종민이 형 납도.
기억자, 기억자, 샷건, 기억자, 샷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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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도와줘. 아, 방패 도와줘, 방패 도와줘.
아 필들 필들 필들.
팔대 다운.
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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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
자, 다운!
그래서 지렸다.
고생했어.
근데.
과연 뭐가 나왔을지? 아, 마이가 나왔다. 오케이. 2752점.